안녕하세요, 열쓰입니다. 이 5G, 초고속, 초연결, 초저지연 등등 빠르다 빠르다 이야기를 하고 있죠. 그런데 속도도 속도지만 얘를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 컨텐츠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 해서 오늘은 이 5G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이야기하기보다는 5G 대응한 컨텐츠 어떻게 또 준비를 하고 있고 서비스하고 있는지 그거 한번 따져볼까 합니다. 갤럭시 S10 5G 단말기를 이용해서 통신 3사 5G 관련 컨텐츠들을 쭉 써보기는 했어요. 대표적인 게 VR, AR, 초고화질의 방송 콘텐츠, 직캠 같은 것들, 우리 아이돌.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 객관적인 콘텐츠 수뿐만 아니라 실제로 경험했을 때 콘텐츠의 양이나 품질 면에서는 LG유플러스가 앞서 나가고 있지 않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LG유플러스는 U+ 5G 서비스 위젯이라는 앱을 별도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. 유플 VR, 유플 AR, U+ 아이돌 라이브, U+ 프로야구, U+ 골프 타사 대비 굉장히 좀 다양한 컨텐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오, 홈화면 일단 가서 베스트가 있고 스타 아이돌, 게임, 웹툰, 영화 공연, 여행, 힐링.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력이 남을 때. 베스트 들어가 보면 말 그대로 인기 있는 컨텐츠들 쭉 보여주겠지. 그러네. 스타데이트 또 손나은 씨가 이렇게 있네요. 누가 왔어? 잠깐만요. 택배 아저씨 온 줄 알았어. 누구세요?
택배 왔습니다.
택배요. 우와, 대박. 우와, 오, 오지마, 오지마. 오, <laughs> 오, 신기하다.
오빠 잘 지냈어?
잘 지냈어?
우리 너무 오랜만이지?
<laughs>
들어가도 되지?
왜 이제 왔어? 빨리 들어가자. 오, 신기하다. 잠깐만. 와, 신기하네.
일요일인데 집에 있었네? 맛있는데?
아, 나도 한 입만 줘.
나 나오네?
그러게, 너 나오네, 저기.
맨날 나 모니터링하는 거야?
아니?
노래도 막 따라 부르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아, 아니야. 아니야. 춤도 추고 막. <laughs> 웃기고 있네, 또. 배고파. 나도 빵 한 입만 줘.
오빤 여전하구나.
야, 나도 빵 한, 나 커피 한 잔만 주면 안 될까?
웬일은
나은아. 나은아? 야, 나은아. 들어가자.
이럴 시간에 준비부터.
아니야, 아니야. 오늘 미세먼지 안 좋아서 나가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우리 나은 씨랑 또 데이트를 한번 해봤으니까 다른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웹툰 한번 보자, 웹툰. 목욕의 신. 아, 이거 옛날에 진짜 재밌게 봤지. 야, 이거 목욕탕이네, 그냥. 그래, 요게 진짜 대박이라 그러더라고요. 옥수역 귀신하고 요거 봉천동. 내가 이거 컴퓨터로 볼 때도 완전 지려가지고. 야, 충격적인 장면이 다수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전 학교에서 야자를 끝내고 지친 몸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. 보이더라고요. 야, 이거 되게 입체감 있다. 아, 요거 분명히 저거 <laughs> 그림자가 제 귀신이잖아. <laughs> 내가 누르는 순간 쟤 바로 내 눈앞에 <laughs> 나타날 것 같은데. 걷는 속도가 느려서 그 여자와 관계 금방 좁혀지죠. 야, 지금 바짝 털이 서는데? 바짝 섰는데 지금? 아니, 털이 섰다고요. 어휴, 잠깐만. 어우, 야! <laughs> 지하가 막. 야, 이 느낌이 완전 다르다. PC랑 봤을 때보다 훨씬 진짜 몇 배는 훨. 와, 대박인데? 온다, 온다, 온다. <laughs> 간지러워. 우리 방금 이 공포로 쩌든 멘탈 여행으로 한번 힐링. 백두산도 있어. 여의도 벚꽃축제. 저런 데는 여자친구랑 가야죠, 여러분. 저런 건 집에서 혼자 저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. 타임랩스 한번 보자. 타임랩스. 한국의 별달 문화재 타임랩스. 제가 개인적으로 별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와, 야, 진짜 밖에 온 거 같아. 아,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와, 별 봐, 별 봐. 오, 여러분들 저 일부러 이러는 것 같죠? 아니, 이게 쓰면 이렇게 돼. 이렇게 사람이. 자, 알래스카 탈키트나 한번 감상을 해봅시다. 처음부터 뭐 바로 오로라로 그냥 압살해버리네. 야. 와. AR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이 U 플러스 AR에 들어오면 다양한 캐릭터들의 댄싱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단순히 이 스크린에서 보는 게 아니라 AR 잘 아시죠? 이봐, 이봐, 이봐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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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요거를 그냥 요렇게 돌리면 360도 돌아가. 반대도 마찬가지고. 이게 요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, 이렇게. 플레이 누르면 아, 여기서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구나. 막 이런 것들. <laughs> 저장도 가능하고 GIF 짤이나 사진도 만들 수가 있네. 와, 우리 청하님 한번 보자 그래. 청하님. 자, 여러분 보이시나요? 여기? 지금 제가 음원 저작권 때문에 <laughs> 볼륨은 줄였어. 예전에는 이런 AR 영상들이 굉장히 이질감이 많이 들 정도로 소위 말해서 좀 허접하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되게 깔끔하게 나온다. 단순히 걸그룹 댄스만 있는 게 아니라 남자 아이돌, 그리고 뭐 홈트, 상황극 같은 것들도 컨텐츠로 들어있네요. 이 U 플러스 아이돌 라이브에도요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네요. 그리고 이 멤버들마다 직캠들 다 있고요. 야, 진짜 말 그대로 아이돌 관련된 컨텐츠들이 쭉쭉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단에 있는 메뉴바 눌러보면 콘서트, 음악방송, 예능, 심지어는 유플 VR. 아, 또 이 남자 그룹, 여자 그룹 VR 다 있구나. 3D로 있구나. 요 또 요거 쓰면 또 난리 나죠 또. 내가 또 제7의 멤버 되는 거지. LG U 플러스 5G 서비스 가운데 요 프로야구, 골프가 타사 대비 굉장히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단 프로야구 한번 볼게요. 실시간 바로 나오네. 오늘의 순위라든지 혹은 날짜별 순위, 그리고 일정, 경기, 문자 중계, 주요 영상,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 5G 입체 중계라고도 돼 있어요. 야, 요런 것들은 포지션별 영상, 그리고 방금 던진 공 보기, 줌인이 돼요. 줌인이 돼. 그리고 주요 장면 보기, 홈 밀착 영상, 바로 뒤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주네요. 개인적으로 LG U 플러스 프로야구를 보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이 5G 홈 밀착 영상이었어요. 이 날짜별 주요 하이라이트를 클립으로 잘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 요렇게 돌려가면서 볼 수 있는 요 기능, 제가 알기로는 이 기능이 타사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만큼 이 LG유플러스 프로야구의 킬러 컨텐츠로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는 이게 되게 신기하다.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겠는데 이거. 그리고 프로야구는 이렇게 PIP 모드도 지원을 합니다. 끝으로 골프 컨텐츠 한번 볼게요. 얘도 프로야구랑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인터페이스는 거의 유사해요. 이것도 뭐 라운드별, 선수별, 대회 정보라든지, 제가 알기로는 이 LG U+가 KLPGA랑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이와 관련된 데이터들이나 관련 컨텐츠들 독점 중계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야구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손가락 사용하면은 화면을 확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360도로 다 잡아주네. 그래서 이 선수들의 폼을 좀 더 세밀하게 관찰할 수 있게끔 타임머신 기능이나 확대 기능들, 이런 것들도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꽤 선호할 만 하겠습니다. 5G 컨텐츠들 재밌네요. 물론 이 속도 경쟁 중요하지만 그에 대응하는 이 컨텐츠들은 또 얼마나 잘 준비하고 있는지도 잘 비교해 보시고 서비스 선택에 작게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현재로선 이 LG U+의 컨텐츠가 좀 더 앞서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나 프로야구나 골프 컨텐츠는 훨씬 더 앞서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참고하시고요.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체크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더로그 열쇠였습니다. 바이!